허경영의 하늘궁에서 팔십 대 남성 신도가 불로유를 마시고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하늘궁은 허경영 얼굴과 이름이 적힌 스티커를 사서 우유에 붙이고 상온에 놔두면 불로유가 된다고 주장합니다. 사망한 피해자는 지병이 있었으나 하늘궁에 입수하고 다른 음식은 안 먹고 불로유만 마셨습니다. 허경영은 자신이 불로유를 만들거나 팔지 않는다고 주장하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. 신도들이 만들어 판다는 거죠. 하늘궁 대표라면 신도들이 상한 우유를 파는 걸 막아야 하는 게 아닐까요? 오히려 허경영은 자신의 이름과 얼굴 스티커를 우유에 붙이면 몇천 년을 보관해도 상관없고 상온에 무한대로 보관해도 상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. 해병대 일 사단 임성근 사단장은 해병대원들을 수해 현장에 들어가라고 지시했습니다. 하지만 수위가 위험 수준으로 높았고 결국 물살에 휩쓸렸던 해병대원들 중 채수근 일병이 순직했습니다. 하지만 임성근 사단장은 지시 사실을 부인했고 대대장이 수색 지침을 변경했다고 주장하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. 청문회에서는 증인 선서를 거부하기도 했습니다. 도의적으로라도 유감을 표명하고 수습에 책임을 다하겠다는 말이라도 해야 할 텐데 최고 책임자라는 이들의 책임 회피 태도는 둘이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